예, 디씨아재 오늘 저는 여기 저 버지니아 한인사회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요. 버지니아 한인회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그 한인회장님 만나가지고 한인들 옛날 얘기도 좀 듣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계획 그런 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따.
커피 한 잔 타줄까?
아이고, 저 박카스 사왔어, 박카스.
아, 바깥에 말고.
추억의 박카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예, 나야 뭐 잘 지냈지 뭐 그냥.
예. 자, 아이고, 정말 어려운 시간 내주셨습니다.
응. 아이고, 우리, 예, 아, 네, 예.
반갑습니다. 아, 바쁘신데 이렇게 그냥 응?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죠. 여기 교포들, 뭐, 우리가 교포들을 위해서 뭐, 한인회나 이런 거 알릴 수 있는 좋은 것이가 있으면 이런 방송 자주 해가지고 우리 동포들한테 널리 알려주면 참 좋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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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말이야. 예.
모르는 분들이.
예, 얼마 전에 또 뭐 저기 서울 저기 박원순 시장님 오셔가지고 또 모시고.
네, 예, 예, 시장님 오셔가지고 그래도 그분이 그래도 대표적인 워싱턴에 사실 소녀상 그 대표적인 하나의 그것이 소녀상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는. 예.
예, 거기 와서 환호하고 그렇게 하셨다는 게 또 의미가 있는 또 행사였죠.
예, 예. 예전부터 좀 한국의 유명한 정치인들, 김대중 대통령도 그랬지만은 많은 분들이 여기 버지니아 지역으로 많이 오셨었잖아요.
음. 예.
그때 분위기는 어땠어요, 좀?
아, 그때는 하기하고 좋았죠. 근데 첫째, 이제 그때 분위기가 좋았다는 건 뭐냐면 서로 상조하는 그 베푸는 쪽이 좋았기 때문에, 왜냐면 그때는 경기가 좋았으니까 누구나 막 이렇게 베풀고 그 정이 그리워가지고 그런 걸 좋아했던 그 시절이고, 지금은 이제 조금 경기가 너무 나쁘고, 예, 힘드니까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은 사람도 많지만 이제 그걸 조금 자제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힘드니까.
왜냐면 삶이 힘드니까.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예.
지금 힘들다고 말씀하셨는데 회장님은 그러면 미국에 언제 오셨어요?
저는 이제 여기 온 지가 벌써 78년도에 왔으니까, 예, 40년이 넘었죠.
아이고야. 그럼 버지니아로 처음 일로 오신 거예요?
예, 버지니아 애난데일로 이민 와가지고 거기서만 41년 지금 살고 있습니다.
야, 그때 70몇 년도면은 한국 사람들 별로 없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죠. 전혀 없었죠. 나 거기 살면서 보니까 전혀 만나지도 않았고, 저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와서 이렇게 보니까 그 당시 이제 한국분이 좀 살았던 게, 그 알링턴에 유학생들이 알링턴 쪽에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그 미국 분들하고 사시는 그런 군의 관계에 있어 그분들이 뉴타운 쪽, 포벨뷰 쪽에 대량으로 거기가 많이 살았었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한인 식당이고 뭐고 슈퍼가 없었겠어요.
그러면 전혀 없었죠. 슈퍼도 없고, 뭐 grocery도 없고.
그러면 한국 음식 해 먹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요?
그때는 이제 김치가 먹고 싶을 때는 어디를 갔냐면 알링턴의 알순 아줌마 식품점이라고, 예, 예, 알순 아줌마, 예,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그 구멍가게식이지.
알순 아줌마? 예, 조그맣구나.
근데 이제 그때는 김치를 뭘로 담았냐면 그 양배추로 해가지고 해서 담아서 그때 거기서 조금씩 팔았죠.
아이고.
그래서 그때 좀
예. 그때 오셨을 때 그럼 경기는 좀 어땠어요? 경제가?
경제가 그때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경기, 그때가 이제 애난데일 몰려오기 시작한 데가 80년도 말 90년도 초, 그때쯤 막 이제 몰리게 되면서 2000년 들어서면서 이제 한국에 그 돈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아파트 값이 그 당시 굉장히 많이 올랐었잖아요.
아, 예, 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거 팔아가지고 그때 2000년대 많이 들어오셨죠.
그럼 그때 들어오셨던 분들은 주로 하신 일이 뭔가요?
얘네들.
뭘 하고?
그때 뭐 비즈니스 하는 분들도 있지만 되게 돈이 있으니까 아마 그냥 그렇고 집에서 놀면서 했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그때도 비즈니스를 또 나도 했고 또 뭐 애난데일 쪽에서 비즈니스 하는 분들은 그때는 인원수가 얼마 안 됐으니까 다 알죠.
어, 음, 예.
보면요. 옛날 분들 다.
그때도 한인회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 나왔을 때가 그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버지니아 한인회도 생긴 지가 1989년에 생겼거든요.
음. 아, 한참 뒤에 생겼구나.
네네, 한참 몇 년 후에 그렇게 생긴 것 같아.
예. 회장님 지금 회장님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언제 된 거죠?
저는 이제 재작년 12월 달에, 11월 달에 임기가 시작해서 벌써 예, 끝나가네요.
어, 예. 그럼 끝나가나요?
올 11월에 임기가 또 끝나는 시기니까.
어, 그럼 어떻게 또 나오세요?
아니죠. 저는 이제 2년 동안, 제 목적은 2년 동안 여기 계시는 우리, 저도 이제,
예.
지내다 보면 저도 이제 그 노인이 되고, 앞으로 그 노인 되는 숫자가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버지니아 한인회장 하면서 그냥 노인들 위해서, 독거노인들, 그분들을 위해서 뭐 작년부터 뭐 복날, 추석날, 신장날 다 모셔놓고 행사하고, 또 이번에도 2월 7일 금요일 3시에 센터빌 아리랑 데이케어에서 효도잔치 200명 독거노인들 노인분들을 모셔가지고 큰 잔치를 하면서 한국에서 그 트로트 가서 여자도 불러서, 예, 그런 행사를 지금 준비 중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맞아. 기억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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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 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도 사실 한인회가 뭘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네, 많죠.
버지니아 한인회 소개 좀 해주세요.
야, 우리 특히 사실 저는 그냥 한인회장마다 이제 생각과 자기가 할 일이 다 다방면으로 틀리겠지만, 저는 이제 한인회장 원래 하고 싶은 목적이 내가 한인회장이 되면 동네 반장같이 동네 이장같이 교포들을 위해서 발로 뛰는, 또 뭐 안 되면 몸이라도 뛸 수 있어 뛰면서 우리 힘든 교포 노인 독거노인 이런 분들 도우려고 저는 시작을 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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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도 그렇고 해왔고.
맞아요.
예, 예.
뭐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청자 여러분 여기 페이스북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뭐 SNS 활동을 엄청나게 많이 하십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럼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내년 11월, 아니 올 11월에 이제 임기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교포들을 위해서 이제 2월 달에 큰 행사하고, 그 중간에 이제 노인분들 뭐 좀 힘들고 그런 분들, 독거노인들 그분들 조금 최소한도 도울 수 있으면 진짜 많이 도와주면서 10월 달 계획에 10월 달은 메일랜드 버지니아 모든 우리 그 독거노인들이 내가 노인분들 모시고 한 1,000명 모여가지고 그 애난데일 디스트릭 파크에서 그 한국의 트로트 가수 여자 세 분 모시다가 한번 그런 큰 행사 베풀고 제가 이제 임기를 마치려고 해요.
음, 음, 음. 예. 어이구. 아, 좋은 행사하시네요. 예, 예.
예, 예.
이제 한인의 얘기는 그렇고 다시 이제 좀 옛날 얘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예, 예. 네, 예.
그 여기 그 한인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많이들 이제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부지런히 한국 사람들은 워낙 또 열심히 일을 하시니까 평이 좋았던 것 같은데 미국 사람들 또는 미국 사회하고의 관계는 어땠습니까?
음, 예, 예.
그 당시에.
그때도 사실은 지금의 이제 우리 세월이 지내서 2세들이 많이 태어났고 그분들이 성장해서 주류사로 해가지고 이제 뭐 하원도 있고 그런데 내가 있을 때는 전혀 그런 주류사회에 진출하는 사람은 없었죠.
음, 네. 그렇죠.
왜냐면 그 1세대 이미 초창기라 이제 애들이 커야 되니까 우리 때는 이제 여기 와서 낳고 여기서 이제 그런 세월이 지내.
예, 그렇죠. 음,
그때는 주류사회는 별로 그 관여를 않고 대개 이제 우리 동포들끼리 모여서 예를 들어서 뭐 호남왕회, 영남왕회, 그때는 충청왕회, 함경왕회며 그냥 그 고향의 잔치들, 뭐 구정잔치, 보름잔치 그런 거를 많이 했었죠.
음, 음. 예, 예, 예.
음.
그런 그 혹시 그 예전 같은 경우 이제 한국 사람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좀 이렇게 깔보거나 무시하거나 좀 차별적인 대우받고 그런 일은 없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그 시절에 물론 뭐 세상은 다 뭐 갑질하는 것이가 있죠.
<laughs> 있죠. 예, 예,
있는데 그 당시도 좋은 분들도 많이 있었고 또 특히 젊은 애들이 갑질을 많이 했지.
예.
왜 그러냐면 그게 뭐냐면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보면 창문을 열고 뭐 Chinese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고 손 여고 그런 거는 많이 우리가 겪었었죠.
아, 예, 눈을 막,
그 당시는.
아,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좀 나아진 거죠.
예, 그러면 지금은 많이 나아졌죠. 그래서 더욱더 앞으로는 좀 주류사회나 또 우리 동포들 교포사회에 좋은 행사 많이 하고 그분들한테 좀 알려서 우리가 여기 와서 사실 미국에 와서 사는 거는 진짜 먼 객지에 와가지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거기서 이렇게 우리 동포들 만난다는 건 저는 참 반갑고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런 생각으로 서로 격려하고 정주고, 예, 아껴주고 또, 예, 또 뭐 잘못했으면 내가 한 걸음 양보해서, 예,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면 여기서도 교포들 사는 삶 그것이가 다들 그래도 요새 경기가 나쁘다고 하지만 그래도 옛날에 다 그것이 성공한 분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그럼요. 어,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렇죠. 요즘도 이쪽으로 이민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아직 한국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민 오시고 싶어 하는 한인들 위해서 뭐 좀 어떻게 오라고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오지 말라고 하고 싶으세요? 요즘 같으면. <laughs> 솔직히.
근데 지금 요새 같으면 너무 오셔가지고 힘드니까 물론 오시는 사람 못 오시게는 못하지만 그래도 오실 수 있으면 오시는 게 낫죠.
어. 아, 못하지. <laughs> 예.
그리고 저희 이제 버지니아 한인의 산하 한사랑 종합학교가 있으니까 네.
아, 맞아. 예, 예.
거기 와서 기술도 배우시고
아, 그 말 나온 김에 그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예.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
그래서 지금
여기 주위에 이렇게 딱 있죠.
예, 뒤에 벽에 있지만 지금 뭐 보통 한 21가지 종목, 네, 예, 전기, 뭐 plumbing, 뭐 많습니다.
한사랑 종합학교. 예. 아, 많아요. 꽤 많은 거예요.
약사 보조, 예.
우체국도 요즘 하나요? 우체국?
아, 우체국은, 네, 우체국은 여기서 않고, 따로, 하고, 여기서 뭐, 영어, 뭐, Spanish, 키보드, 뭐, 사군자, 뭐, 한 21가지 종류, 가르치고 있고, 또 거기에 전기나 plumbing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기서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고 라이선스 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계속 하죠. 아, 딴 데서? 맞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2주 코스 마치고 이제 라이선스 이런 거 카운티나 시험하고 땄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라이선스만 따도 삶의 질이 항상 나아지죠.
그렇죠. 예, 예.
그냥 예.
여기 버지니아 한인회 사무실은 일주일 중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누가 계시나요?
예, 먼데이서부터 토요일 날까지 네, 예, 오픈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해도 되고.
네, 예. 그리고 여기 홍 실장님이 아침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근무를 하시니까 예, 전화를 하셔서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항상 전화 오시면 우리 홍 실장님이 그냥 친절하게 진짜 아마 <laughs> 친절하게 아마 많은, 많은 도움을 주실 겁니다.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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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리고 뭐 이제 여기 미국 와서 사시면서 좀 힘든 거 있을 때 좀 도움을 요청하면은 어디 다른 데 연결도 좀 시켜주시고 그러죠?
그렇죠. 가능한 여기서 연결이 된 데가 있다면 연결을 시켜주고 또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고 또 그러면 여기서 도울 일이 없으면 딴 데 이제 연락해서 그분이 맞는 그 도움에 대해서 찾아서 이렇게 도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예, 한인회죠.
예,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뭐 거기까지 오늘 얘기 듣고 나중에 또 뭐 이슈 있으면은 또 한번 찾아뵐게요.
어, 예, 예. 아이고, 이렇게 버지니아 한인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말씀 고맙습니다.
항상 뭐 교포들을 위해서 좋은 그것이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도울 수 있으면 다 도우고, 또, 그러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